자, 546입니다. 546에 보시면 유리수 전체 집합, 무리수 전체 집합 뭐 이렇게 되어 있고 함수 f가 어디? 이제 좀 보이죠? 실수에서 실수로 대응시켜주는 함수가 되는데 얘가 정의역이고 얘가 공역입니다. 자, fx가 어디? 루트 2 하나 있고 1로 대응시켜준대. 누가? X가 유리수면은 유리수라는 값이 딱 들어가게 되면 1로 가는 거고, 만약에 x가 그게 아니라 무리수면은 1로 간대. 자, 여기 봅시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자, 가볼게요. 가볼게요. F1 얼마죠? F1 얼마예요? 루트 2죠. 파악됐죠? 파악하셔야 됩니다. 루트 2죠. 자, F 파이 얼마입니까? 1입니다. 무리수. 오케이? 잘했나요? 그래서 문제 파악 끝! 문제 파악 끝입니다. 문제 파악 끝이고, 자, 뭐 더 이상 이견이 없을 거라고 보고 봅시다. 거기 뭐라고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세 번 합성한대. 보세요. 어떤 녀석을 한 번 보내고 두 번 보내고 몇 번 보낸다? 세 번 보낸다. 합성, 대응, 도구 사용해 봅시다. 가봅시다. 만약에 얘가 유리수야. 간대? 유리수를 집어넣었어. 유리수 집어넣잖아요. 유리수 이런 걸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얘 루트 2로 갑니다. 루트 2는 무슨 말이에요? 뭐예요? 무리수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1입니다. 1은 뭐예요? 유리수니까 뭐가 된다? 유리수니까 루트 2가 되겠네. 오케이? 잘했나요? 자, 그럼 또 봅시다. <clears throat> 무리수가 들어갑니다. 무리수가 들어가게 되면, 무리수가 들어갔으니까 무리수 딱 들어갔어요. 뭐 파이 이런 게 들어갔겠지. 그러면 무조건 1 되겠죠. 유리수니까 다시 루트 2가 되겠죠. 루트 2면 다시 얼마? 1로 가는 거네. 오케이? 잘했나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거기 보시면. 자, F에 유리수가 들어갑니다. F에 유리수가 만약에 들어갑니다. 유리수가 들어가게 되면 얼마 나온다? 루트 2가 나오겠죠. 유리수 들어가니까 루트 2 나오네. 유리수 들어가니까 루트 2 나오거네. 세 번 합성한 거나 한 번 보내는 거나 동일하게 되겠네. 무리수일 때도 확인해 봅시다. 자, 무리수일 때, 여기 무리수일 때 1로 갔습니다. 여기 무리수 봅시다. 무리수일 때 얼마 가냐요? 1로 가죠. 오케이? 동일합니다. 오케이? 같다는 얘기야. 동일하겠죠? 그다음 두 번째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니은 봅시다. 니은은 도대체 무슨 말인데? G라는 새로운 함수를 잡았습니다. 속함수가 뭔데요? X 플러스 fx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f로 보냅니다. 자, 가봅시다. 만약에 이제 유리수야. 자, x 더하기 fx인데 가봅니다. X가 만약에 유리수입니다. 유리수면 유리수에다가 유리수가 들어가니까 유리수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 무조건 루트 2입니다. 어? 우리 얘를 뭐라 불러요? 무리수라고 부르죠. 유리수 더하기 루트 2니까. 됐어요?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자, x가 만약에 무리수가 되면 x는 무리수로 나오지만 무리수가 들어갔었을 때에 유리수가 아니면 1로 나오는 거니까 1입니다. 근데 1도 하나의 유리수 아닌가요? 그러면 무리수 더하기 1은 당연히 무리수죠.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를 다시 얘가 무리수인데 F로 보내게 되면 당연히 뭐가 되는데? 1 나오죠. 그러면 유리수를 집어넣든 무리수를 집어넣든 치역의 원소는 무조건 1 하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니은 어떻게 된다? 틀렸습니다. 니은 틀렸습니다. 맞죠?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입니다. 자, 세 번째 봅시다. fx1과 fx2가 서로서로 다르대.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유리수와 무리수가 각각 섞여 있었다는 얘기죠. x1을 그러면 편의상 무리수라고 합시다. x2를 편의상 유리수라고 합시다. 자, 그랬었을 때 f에 x1이랑 x2를 곱하는 거야. 그럼 무조건 1 나오냐? 라는 건데 무조건 1 나오려면 뭐가 되면 돼요? 무리수 되면 되겠지. 근데 얘들아, 무리수랑 유리수 곱하면 이건 중학교 3학년 1학기 때 됐다. 무리수랑 유리수 곱하면 무조건 무리수야? 무리수랑 유리수 곱하면 무조건 무리수야? 아니죠. X가 유리수 되고 X가 0 되면 어떻게 되는데? 그래, 이런 생각을 해야지. 만약에 x2가 0이야. 그럼 x2가 0이면 앞에 무리수 뭐가 붙던지 간에 0이 되는 거고 f0고 f0는 누가 되나요? f0는 0은 유리수니까 루트 2로 나오는 거니까 디귿은 당연히 거짓이겠죠. 거짓입니다. 그래서 거짓이 될 수밖에 없고, 아, 이제 하나씩 해야 된다. 아, 오늘 우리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다 할 수 있을까? 라는 건데 다 할 수 있으면 좋고, 뭐 안 하면 뭐 다시 다음에 하면 되고. <clears throat> 가봅시다.
자, 누굴 보시느냐 하면 551번입니다. 얘부터 우리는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551번입니다. 551번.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지? 549번 중요합니다. 뭐 올해 다른 학교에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쟤는 좀 많이 나온 편이에요. 551번부터 먼저 봅시다. 자, 볼 필요가 있어요. 뭐를? 그래프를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네요. 그렇죠? 쭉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y equal x가 탁, 탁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쭉 갑니다. 쭉 가서 여기 탁, 탁 만나죠. 탁, 탁 만나는데 얘가 y equal x가 됩니다. 아, 진짜 x축 그리기 싫다. 와, 진짜. 몰라, 일단 그려. 대충 x축, 여기 y축입니다. 이거 제발 좀 잘 보세요. 얘들아, 딱 한 번만 뚫어보면 되거든. 그 있잖아. 귀 뚫을 때, 귀 뚫어 봤잖아. 난 안 뚫고 왔는데. 그래서 막 움직이고 여기 뚫었다 여기 하지 말고 한 방에 팍 뚫으면 돼. 이거 한 방에 뚫으면 됩니다. 한 방에 뚫으면 됩니다. 자, 봐봐. 거기 뭐라고 돼 있느냐. 보세요. F의 X와 F의 X. 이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뭐의? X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죠. 이 개수 구하라는 얘기죠. 문제 봐봐. 그렇게 돼 있지 않나? 맞죠? 저 등식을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X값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뭐? 이 방정식이라면 이게 방정식이잖아. X값 구해야 되니까. 이거의 뭐다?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이 정도는 되어 있을 거라고 봐. 아무리 그렇지만 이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 이게 기억 안 나면. 실근의 개수는 y는 FOF의 x와 y는 fx의 뭐다? 얘랑 얘랑의 뭐랑 동일하다? 교점에 x좌표로 동일하겠죠. 우리 이거 방정식으로 직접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왜? 식이 없으니까. 못 풀잖아요. 그럼 뭐로 풀어야 돼? 그래프로 풀어야 됩니다. 근데 자, 아까 전에 정리해 드렸습니다. 반복해서 드렸네. 그럼 어떻게 한다? 치환한다. 치환한다. 자, 절차부터 뭐라고요? Fx를 t로 치환합니다. 그럼 수식이 어떻게 변합니까?
Y는 ft랑 y는 t로 변하는 거예요. Y는 ft랑 y는 t로 변하는 거예요. 아, 나도 제일 처음에 이 문제 봤었을 때 이해가 안 됐어. 아니, 난 문제 파악조차 잘 안 됐어. 난 제일 처음에 이거 봤었을 때 충격이 좀 컸어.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 아, 그랬었어. 근데 이걸 알아야 돼. 자, 먼저 t를 찾고 그 다음에 x를 찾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T를 먼저 찾습니다. 먼저 치환하고 난 다음에 만족하는 t를 찾고 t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 단계에 뭐다? X를 찾는다 이 얘기야. 오케이? T를 찾고 절차가 두 가지입니다. 자, 먼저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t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보세요. 이거에 뭘 찾아? 교점에 뭐? T좌표겠죠. 여기서 T좌표를 찾는다고 합시다. 교점의 T좌표인데 이 그래프 그려져 있어? 안 그려져 있어? 당연히 그려져 있죠. 쌤, y는 fxxx인데요. 아니야. 다시 얘기하지만 x라는 문자는 하나의 포장지일 뿐 그게 t로 변하더라도 본질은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프나 y는 ft나 y는 fx나 동일합니다. 그래프 모양이 동일하다고. Y equal t와 y equal x는 그래프 모양이 동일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동일한 모양이야. 동일한 모양인 거 잊지 마시고. y equal t가 이렇게 쭉 있죠. 그 다음 y equal ft가 쭉 있죠. 그 교점 내가 찍어놨어. 얘를 그냥 내가 뭐라고 둘까? 알파라고 둡시다. 얘를 베타라고 둡시다. 얘를 감마라고 둡시다. 얘를 델타라고 둡시다. T 몇 개? 4개 나옵니다. T 몇 개? 4개 나옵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입니다. 다 됐나요? 됐죠? 4개가 나오는데 근데 문제는 x값을 찾아야 돼. 이제 x값 찾으러 들어갑니다. 얘가 도대체 누굴까? T는 뭐예요? T는 근데 누구 치환했어? Fx 치환했어요. 맞죠? 그래서 fx가 알파가 되고 베타가 되고 감마가 되고 델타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제 뭐 해주면 돼? 그렇죠. Fx가 감마가 되는 값, 베타가 되는 값, 감마 되는 값, 델타 되는 값. 빠른 친구들은 바로 했거든. 4, 4, 2, 2. 바로 나올 거란 말이야. 이게 빨라요. 빠른 친구들은 4, 4, 2, 2 해서 그냥 답을 낼 거란 말이야. 봅시다. 왜 4, 4, 2인지 봅시다.
중요합니다, 이거. 자, fx가 알파야. 내가 이거의 실근을 찾아야 돼. 근데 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Y는 fx랑 y는 알파를 그립니다. Y는 fx는 그려져 있고요. Y는 알파를 그립니다. 그런데 y는 알파는 어디 있느냐? 여기 있죠. 왜? 얘가 곧 뭐가 되니까? 알파 콤마 알파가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가 y equal 알파입니다. 그러면 y equal 알파를 그렸을 때 교점에 x좌표들이 몇 개 있어요? 4개 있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죠. 이 교점 x좌표를 알파 1, 알파 2, 알파 3라고 둔다라면 이 방정식의 n은 누구다? 알파 1, 알파 2, 알파 3고 그 앞에 알파까지 같이 있겠죠. 4개 있다. 구체적으로 내가 다 적어줬어요. 오케이? 앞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할 리가 없을 거예요. 한 번 더 F 베타가 있습니다. fx가 베타가 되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y는 fx랑 y는 베타랑 교점 x좌표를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y는 베타와 y는 fx가 있습니다. y fx 있고요. Y는 베타가 있습니다. 여기가 베타가 되겠죠. 왜? Y는 왜 여기는 베타가 되는데 이 점의 좌표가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얘가 베타 콤마 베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교점 x좌표 베타 1, 여기 교점 x좌표 베타 2, 여기 교점 x좌표 베타 3라고 둔다라면 여기 누구 있어요? 만족하는 x가 누구 있다고? 만족하는 x가 베타 1과 베타 2와 베타 3가 있겠죠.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어? 그러면 또 나머지 똑같은 거 아닌가? 여기 몇 개? 4개. 여기 몇 개? 4개. 감마일 때 몇 개? 그걸 거 아니에요. 2개. 여기 몇 개? 2개. 그래서 4, 4, 2라고. 바로 보고 4, 4, 2로 생각을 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다 됐나요? 가장 기본적인 문제들을 살펴본 거예요. 됐나요? 정말 자세하게 얘기해 줬어. 한 번 더 내가 풀어드릴게요. 자, 어디 보시느냐? 아, 어디 보시느냐? 자신있게 얘기했는데. 아, 저기 보자. 549 봅시다. 549. 549. 549 봅시다. 549번입니다. 아, 549번. 549번 봅시다. 가봅시다. 해보자.
거기 fx가 있어요. Fx가 2x 플러스 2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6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내가 시행착오를 어떻게 겪고 그걸 어떻게 수정하는지 보셔야 돼요. 뭐라고요? F에 FA가 FA입니다. 뭐가 떠올라야 되느냐? 어? FA. 어? FA. 뭐? 치환입니다. 반복이니까. 오케이? 다 됐나요? 그래서 FA가 T가 됩니다. 따라서 FT를 그리시고 T를 그려야 됩니다. Y. 왜? FT는 Y라는 녀석과 Y는 FT를 그려가지고 이 녀석의 교점의 T좌표죠. T좌표가 결국에는 뭐다? 이 방정식의 실근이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 T를 찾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방정식의 해가 A죠. A를 찾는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 됐나요? 패턴 똑같습니다. 그냥 약간만 살짝살짝씩 변하는 건데 다 동일한 문제야. 다 동일한 문제인데 이거 왜 이래 많이 나왔겠어? 중요하니까. 어깨 아파? 어깨 아파? 아, 스트레스 많이 받는가 보네.
잠을 잘못 자가지고.
뭐?
잠을 잘못 자가지고.
잠을 잘못 잤다고? 진짜? 오. 아, 난 스트레스 좀 받으면 어깨가 아프던데. 스트레스를 좀 받으면 어깨가 아프죠. 여기 봅시다. 아, 이것만 해야 되겠다. 자세하게 해줄게. 정말 자세하게 해줄게. 2를 집어넣습니다. 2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예요? 2,6이에요. 오케이? 2 집어넣으면 2,6입니다. 2 집어넣었죠? 여기 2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14, 4. 여기 2, 그러면 2,6을 지나면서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coughs> 아래로 볼록하긴 할 텐데 2분의 7, 3.5가 되겠죠. 3.5다. 아, 대충 발로 그립시다. 자세히 잘 그리려고 했는데 발로 그리자. 짜증나서 안 되겠다. 짜증나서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봅시다. 얘가 여기 있는 이 녀석이 뭐냐? Y는 fx예요. Fx 다 그린 겁니다. 자, 근데 봐. 우리가 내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누구를 그려야 돼? y equal x를 그려야 돼. y equal x를 그려야 되는데 보자고. 여기 2 집어넣으면 2가 나올 거니까 이 정도쯤 하면 돼. 얘들아, 잘 들어봐. 잘 봐, 잘 봐, 잘 봐. 2,2가 어딘지 일단 몰라. 2,2가 이거 아래에 있겠지. 얘들아, 이렇게 그려지겠어? 아니면 안 만나겠어? 아니면 접하면서 지나겠어? 셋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2,2를 지날 거니까. 그럼 뭘 해봐야 돼? 위치 관계를 봐야 돼. 이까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y equal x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차라리 내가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려고 막 전전긍긍하면서 계산 막 때리는 게 아니라 뭐를 보면 돼? 위치 관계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왜? 그래야지만 교점이 어떤 식으로 생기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따라서 뭐를? 여기 들어있는 이 얘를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6입니다. 여기는 요 그래프가 얘랑 x랑 연립해가지고 위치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먼저 본다 이 얘기야. 근데 예쁘네. 아주 아주 예쁘죠. 완전 제곱식입니다. 완전 제곱식입니다. 오케이. 문제 풀 때 이렇게 푸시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문제 풀 때 이렇게 푸시라고. 위치관계가 어떻게 될지 따져보라고. 이렇게 따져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래, 누가? 얘가 뭐가 되겠어요? 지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만나지 않습니다. 위에도 지워집니다. 왜 안 지워지냐? 어우, 꺼져. 됐어. 됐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몇 개 점에서 만난다? 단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접하고요. 두 점에서 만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두 점에서 만납니다. 누가? 제가. 근데 여기에 뭐라고요? 4, 얼마? 4죠. 당연히 얘가 y equal x인데. 됐죠? 4,4입니다. <clears throat> 가봅시다 이제. 그럼 다 봐. 지금 값을 지금 구해야 되니까 좌표를 잡아주는 게 제일 좋겠단 말이야. 자, 얘죠. 얘랑 연립하면 되겠죠. 얘랑 연립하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2 나옵니다.
암산하세요. X라 두면 되겠죠? 2x 더하기 2는 x 두면 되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납니다. 그래서 뭘 찾았다? 내가 여기 보이죠? y는 ft, y는 ft 똑같이 그려진다 그랬고 y equal t, y equal x랑 똑같이 그려진다 그랬고 교점의 t좌표를 찾았어. t좌표가 누가 나와요? 딱 두 개 나와요. 마이너스 2랑 정확하게 4라는 값으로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주느냐? t는 원래 뭐였는데? FA였어. 아, 쌤 A 좀 찾기. 아니 그냥 해. A축이라고 생각해도 돼. 아니면 아, 쌤 저는 X가 더 예쁜데 그럼 X라고 해. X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찾아야 되는 값이니까 A라 두든 X라 두든. 그러면 fx가 얼마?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나 fx가 얼마가 되는? 플러스 4가 되는 두 가지 값으로 찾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봐. 얘는 어떻게 찾는다고? 그래프 찾으면 되죠. 누구? Y는 fx랑 y는 마이너스 2랑 교점의 x좌표를 찾으면 답이 나옵니다. 얘가 교점의 x좌표입니다. 교점 x좌표 찾아봅시다. 더 이상 없죠. 주변에 없네. 마이너스 2 하나밖에 없습니다. 됐나요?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얘를 그려야 되겠죠. y는 fx 그렸죠. y는 이제 4야. 안 할게. y는 4잖아. 몇 개 나오겠어요? 값이 3개 나오겠죠. 오케이? 값이 3개 나오겠죠. 자, 잘하는 친구들은 얘를 구하지 않겠죠. 왜? 어차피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축만 알면 되잖아. 축이 얼만데? 2분의 7이잖아. 그럼 이거랑 이거랑 합하면 얼만데? 당연히 7이 되겠지. 안 찾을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찾아도 상관없어요. 여기 x가 2분의 7이라며 축이. 그러면 얘랑 얘랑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한 게 2분의 7이니까 두 개 더하면 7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된다? 4,3인데 포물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친구들은 그냥 바로 7로 하겠죠. 이거 봐라. 왜 4,3이라 저거. 아, 절대로 여러분들 늦게 맞히려고 이렇게 하는 수작 부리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3,4. 오케이? 됐지? 됐지? 3,4. 여기 찾아야 되겠지. 찾아야 됩니다. 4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값. 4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값 누구 있어요? 어? 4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값? 뭐야?
어? 4? 4가 되도록 만들어줄까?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 아, 1이죠. 아, 미안해. 됐어? 아무 생각 없어 지금. 그래프 잘못 그린 줄 알았어. 오케이? 1,4죠. 그러면 뭐가 있다? 1, 3, 4가 되겠죠. 만족하는 x가 누구 있다? 교점 x좌표 봤을 때 1, 3, 여기야 4입니다. 그래서 잘했나요? 이렇게 됩니다. 잘했죠? 자, 저런 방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잘했어요? 그래서 여기 거랑 아까 전에 어디? 여기 거랑 다 합하면 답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풀어보시느냐 하면은 150페이지까지 푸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와, 역함수. 중요합니다. 여기 문제들 다 괜찮기 때문에 집에 가서 풀어보세요. 집에 가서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